자, 우리 한 번 더 우리 서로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우리 옆에 분들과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고백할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함께 말씀 나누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구제, 기도, 금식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첫 번째로 등장하는 단어는, 문장은 바로 사람에게 보이려고입니다. 뭐라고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보이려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일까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나는 절대로 그런 적이 없다고, 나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신앙생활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많지 않을 겁니다. 누구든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사람을 의식하게 되고 사람 앞에서 하게 되지요. 하지만 그것이 계속 반복되면 우리는 결국 타락한 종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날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보이려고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어, 너무나 쉬운 질문이죠. 하나님에게 보이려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평가를 두려워해야 하고 하나님 앞에서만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눈치를 보며 신앙생활하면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없지요. 자, 그래서 이 메시지 성경은 이 방금 읽은 일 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너희가 선한 일을 하려고 할 때에 그것이 뭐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연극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것이 멋진 연극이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너희를 지으신 하나님은 박수를 보내지 않을 것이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신앙생활이 사람에게 보여주는, 보여주기 위한 연극이고 공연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우리를 맞이하실 때 나는 도무지 네가 누군지 모른다. 나는 네 이름을 처음 들어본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즉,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조금 작더라도 겨자씨 한 알 같은 믿음일지라도 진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믿음은 양보다 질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믿음, 그런 큰 믿음은 다 갖다 버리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진짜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와서 상처받으면 어떻습니까? 교회 와서 사람들에게 칭찬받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데 누가 나를 핍박하든 누가 나를 괴롭히든 그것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진짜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죠. 자, 바꿔 말하면 여러분 충격받지 마십시오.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 뭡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믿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에게라도 인정을 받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 믿는다면 우리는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조급하십니까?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행위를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에게 무언가를 보이고 싶은 유혹이 들 때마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진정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내가 진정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 아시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왜 하나님을 속였습니까? 하나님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만약 하나님을 믿었더라면 거짓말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 믿지 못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한 것이죠. 즉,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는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든 삶을 결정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구제입니다. 구제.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자, 본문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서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자, 첫 번째 주제는 뭐라고요? 예, 구제입니다. 자, 초대교회 중에 하나였던 알렉산드리아 교회는 십만 명의 성도들이 이만 명의 걸인들을 구제했다고 합니다. 평균 다섯 명이 한 명을 구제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제는 선택이 아니라 뭐다? 필수라는 겁니다. 그런데 마치 오늘의 본문은 그 뉘앙스가 구제가 선택인 것처럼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그러나 헬라어 호탄이라는 것은 구제할 때는 언제든지라는 뜻으로 구제의 상시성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본문은 너희들은 반드시 구제를 해야 하는데 구제할 때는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나오는 외식하는 자라는 말은 본래 배우라는 뜻입니다. 배우가 뭔지 아시죠? 연기자이죠. 연기자는 마음에도 없는 것을 극본에 따라 흉내내는 사람입니다. 의사가 아니어도 의사인 척, 변호사가 아니어도 변호사인 척, 목사가 아니어도 목사인 척, 기쁘지 않아도 기쁜 척, 슬프지 않아도 슬픈 척 하는 사람이죠. 조금도 슬프지 않지만 눈물을 뚝뚝 흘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러한 연기라면 하나님께 인정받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또한 당시 유대교에서는 구제금을 모을 때 누가 얼마의 돈을 냈는지를 공공연하게 발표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옛날 티비에서도 그랬잖아요. 성금을 내면 한 사람 한 사람 그 이름을 불러주고 그 금액을 알려주었습니다. 또 나팔을 불지 말라는 것은 실제로 그 당시에 구제금을 나눠줄 때 나팔을 불었던 것에서 연유합니다. 이제 곧 돈을 나눠줄 테니, 이제 곧 빵을 나눠줄 테니 어서 모이십시오. 이런 의미로 나팔을 불었다는 것인데, 그러한 행동 뒤에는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은 의도가 숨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팔을 불지 말라고 권면하십니다. 자, 이어지는 삼 절 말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자, 삼 절 말씀 어떤 말씀입니까? 자, 시작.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런데 원문을 보면 손이라는 단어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왼손, 오른손이 아니라 왼쪽, 오른쪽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너의 오른쪽을 너의 왼쪽이 모르게 해라. 우리의 몸을 반으로 나눠서 너의 오른쪽을 왼쪽이 모르게 하라. 즉 구제할 때에 같은 몸의 지체도 알지 못할 만큼 은밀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손으로 하는 구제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 마음으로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것도 은밀하게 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진짜 누군가를 도우려면 생색내지 말고 진짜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라는 겁니다. 한편 성경에서 이 오른쪽이라는 것은 어, 긍정적인 의미를 지니는 데 비해서 이 왼쪽이라는 것은 좀 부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다시 말해 선한 충동에 반대되는 악한 충동도 있으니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신속하게 구제하라. 쉽게 말해서 마음 바뀌기 전에 빨리 도우라는 겁니다. 이처럼 구제란 몰래 하는 겁니다. 비밀하게 구제할 때에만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이미 드러난 선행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상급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악용되어서는 안 되죠.
자, 어떻게 악용될까요? 어, 오늘의 두 번째 주제인 기도하라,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도 나오겠지만 기도는 어디서 해야 되냐면 골방에서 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골방에서 기도하라는 것이 반드시 골방에서만 기도해야 한다, 골방이 없으면 기도하지 마라, 이렇게 의미로 이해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몰래 구제하라고 했다고 해서 오히려 구제의 기회가 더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때로는 그 이름이 드러나더라도 구제의 기회는 확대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 누군가는 밥이 없어서 굶어 죽고 있는데 몰래 하라고 했다고 해서 이 방법 때문에 구제를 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빵이 먼저냐 복음이 먼저냐라는 문제를 놓고 고민할 때 어, 떠오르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 김연수의 소설 어, 일곱 해의 마지막에 나오는 내용인데, 자, 이 책을 보면 그 스탈린, 소련의 스탈린 때 우리의 한민족이 정말 안타깝게도 어, 강제 이송당한 이야기가 이 책에 나옵니다. 한 한인의 무리들이, 한국 사람들이 기차 화물칸에 실려서 한 달 동안 어딘지를 모르고 이렇게 달려가게 됩니다. 어, 고향인 연해주에서부터 무려 육천 킬로미터가 떨어진 중앙아시아의 허허벌판에 이 한국 사람들이 떨어진 겁니다. 기차는 떠나가고 이제 그들은 광활한 초원에서 막연하게 죽음만을 기다리게 되었죠. 자, 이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들 가운데는 가난아이도 있었고 어린이도 있었고 청년도 있었고 아버지도 있었고 어머니도 있었고 할아버지도 있었고 할머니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사건은 천구백삼십칠 년 시월에 일어난 일이죠. 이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때 저 멀리서 워낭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당나귀를 몰고 한 무리의 사람들이 빵을 싣고 나타난 겁니다. 그들은 카자흐 사람들이었습니다. 제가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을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녀들은 동쪽에서 정체불명의 낯선 민족이 화물칸에 실려 황야에 버려졌다는 소식을 듣고 빵을 굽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빵이 식을세라 모포에 감싸 당나귀에 실은 뒤 한 번도 만난 일이 없는 그들을 찾아왔다. 한인들은 울면서 그 빵을 먹는 동안 카자흐 여인들도 함께 울음에 합세했다. 빵과 울음, 거기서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 이처럼 카자흐 여인들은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국적도 모르는 그들을 위해 무조건 빵을 구웠던 겁니다. 무조건 살리고 보자, 무조건 먹이고 보자는 여인들의 결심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은 그 비극의 현장에서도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하는 구제의 자세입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주제는 기도입니다.
자, 골방에서 드리는 진실한 대화. 자, 본문 오 절 말씀인데요. 자, 글씨가 작으면 여러분의 성경으로 한번 보십시오. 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자, 앞에 나오는 구제와 똑같은 패턴으로 기도에 대한 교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외식하지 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라. 그들은 이미 다 상을 받았다. 기도는 할 수 있다면 은밀하게 해라. 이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자, 유대교는 기도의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고정된 시간에 반드시 기도했습니다. 만약 오후 세 시가 기도 시간이라면 운동을 하다가도 일을 하다가도 길을 걷다가도 멈추어 서서 기도했습니다. 즉 그들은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기도했다는 것이죠. 너무나 좋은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도 이러한 방식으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경건하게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장소를 찾아간다면 그것은 잘못된 기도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기도든지 간에 사람을 의식하는 기도는 잘못된 기도입니다. 물론 우리가 대표 기도할 때에는 철저하게 준비해야죠. 한 단어 한 단어, 한 문장 한 문장 신중하게 골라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람을 의식해서 하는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또한 기도는 설교와는 다르게 교육적인 수단으로 사용되어서도 안 됩니다. 누군가를 가르치기 위해서 기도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기도는 그 자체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기도가 광고 같기도 하고 설교 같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를 비난하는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잘못된 경우입니다. 즉 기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시간과 장소가 아니라 대상과 목적이라는 겁니다. 시간과 장소는 상관없습니다. 그 어느 때라도 기도하는 대상과 목적이 바로 세워져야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사람 의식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자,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시작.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자, 어디 가서 기도하라고요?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억지로 골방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아, 나는 골방이 없어서 기도할 수 없어. 이렇게 핑계를 대서도 안 되죠. 또 멋진 골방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고 싶다면 차라리 없는 것이 더 낫습니다. 골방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눈에 띄지 않는 나만의 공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골방으로 번역된 헬라어 타메이온은 실제로는 창고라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즉 창고에 들어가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피지배 국민들로서 노예 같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창고에 들어가서 일하는 순간만이 유일하게 자유로운 순간이었고 자기만의 순간이었죠. 그런 상황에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공개적으로 기도하다가 걸리면 주인에게 매를 맞으니 창고에 들어가서 몰래 숨어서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새벽 미명에 아무도 없는 시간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던 겁니다. 특별 새벽 기도하면서 온 동네 사람들 다 불러놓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은밀하게 기도하셨던 겁니다. 즉 기도라는 것은 사람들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고 자기만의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 칠 절을 보시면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도할 때 화려한 말과 수식어는 필요 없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말은 필요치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진실된 생각인 것이죠. 자, 이방인들이 중언부언 기도하는 이유는 어떤 신이 자기의 소원을 들어줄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보험처럼 여기는 것이죠. 더 많은 보험을 들어야 더 많은 혜택을 누리는 것처럼 그들은 기도한다는 겁니다. 당시 이방인들의, 이방인들의 세계에서는 무려 삼백 개 이상의 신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어느 하나라도 얻어 걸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는 겁니다. 기도 응답의 확신이 전혀 없는 것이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 중에 하나라도 이름을 빠뜨리면 도리어 신의 저주를 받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도록 중언부언했다는 겁니다. 과연 우리의 기도 생활은 어떠합니까? 자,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하여 나의 욕망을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막 흔들어서 내가 원하는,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수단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고 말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은 굉장히 짧고 간결합니다. 자, 이 주기도문을 가만히 보면 총 여섯 개의 기도 제목이 들어있는데, 자, 일 부는 하나님에 대한 기도입니다. 자, 일 부 뭐라고 써있냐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에 대한 기도가 이렇게 나오죠. 즉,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족, 순복하겠습니다라는 기도가 첫 번째 기도이고, 자, 이 부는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의 양식, 우리의 죄악, 우리의 시험에 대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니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이죠. 우리도 이러한 기도를 참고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주기도문 뒤에 부록처럼 나오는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용서에 대한 기도라는 겁니다. 자, 십사, 십오 절 말씀인데, 자, 여러분 자, 힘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십오 절이요. 자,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자, 용서에 대한 기도가 붙어 있는데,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 구청에 가면 볼 일이 있으면 곧바로 구청장님 만납니까? 아니잖아요. 동사무소 가면 곧바로 동, 동장님 만납니까? 그렇지 않은 것처럼, 자, 우리가 어떤 삶에서 어떤 일을 경험했을 때, 어, 특히 누군가와 싸웠을 때, 다투, 다투었을 때는 하나님께 직접 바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자, 싸웠을 때 먼저 하나님께 고발해야 될까요? 그 사람과 먼저 화해해야 될까요? 어, 그 사람과 먼저 화해하라는 겁니다. 아무리 억울하고 분해도 그 사람과 먼저 화해하기를 노력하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용서에 대한 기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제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제는 금식에 대한 내용인데, 자, 십육 절 말씀, 자, 애통함으로 드리는 신령한 고백입니다. 자, 신약 시대에는 유대인들이 일주일에 두 번 기도했습니다. 금식했습니다. 목요일과 월요일, 월요일에 금식했는데, 목요일에 금식한 이유는 모세가 그날 산에 올라갔기 때문이고, 월요일에 금식한 이유는 모세가 그날 산에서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사십 일간 금식 기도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자, 예수님도 그렇게 했습니다. 자, 성경에는 금식이라는 단어가 어, 쉰여섯 번 나오는데, 이 금식이라는 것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망인 식욕을 제한한다는 매우 특별한 행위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금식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다른 것은 다 할 수 있어도 금식은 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금식하기보다는 차라리 잘 먹고 더 힘내서 기도하겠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하죠. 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말하면서 금식 기도했습니다. 또 니느웨 백성들도 금식 기도를 했고, 느헤미야는 나라의 안타까운 사정을 보면서 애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금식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금식이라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비장한 일이 있을 때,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주로 하게 된다는 겁니다. 금식은 몸으로 고통을 표현하는 것이죠. 밥 먹는 것조차 거절함으로써 나의 아픔을 누군가에게 표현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자식이 밥을 먹지 않고 고통을 표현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마음이 아프겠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러한 고통을 오직 누구에게만 표현하라고요? 하나님께만 표현하라는 겁니다. 사람에게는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자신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보다 더 고통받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받는 고통은 무시하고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자기 애가 너무 강한 것이고 자기 의가 너무 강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문제가 크면 클수록 다른 사람의 문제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의 고난이 크면 클수록 다른 사람의 고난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금식에 대한 교훈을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 칠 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이죠. 쉽게 말하면 나의 배고픔을 통하여 타인의 배고픔에 동참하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자, 어저께 어, 이월의 이일 독서인 어, 죽을 때까지 유쾌하게라는 책이 어제 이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이 책은 어, 치매 부모님과 함께 사는 어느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고령화된 이 사회에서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삶이 무엇인지, 죽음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정말 알려주는 그런 좋은 책이었습니다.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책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여러분, 왜 이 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독서를 해야 될까요? 왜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 지금의 이 시대는 두 가지 키워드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에이아이, 하나는 도파민. 이 두 가지가 지금의 키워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에이아이가 가져온 기술의 혁신은 인간의 상상 그 이상입니다. 지금 시대가 얼마나 빨라지고 있는지, 얼마나 편리해지고 있는지 정말 모두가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창작물은요, 인간이 만든 창작물보다 더 대단합니다. 창작을 주업으로 하는 이 작가들의 마음이 위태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리어 인간답다는 것은 능숙하다, 빠르다, 창의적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입니다. 인간적인 것은 더디다, 느리다, 모방적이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말세가 된 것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하고 왜 독서를 해야 할까요? 에이아이와 유튜브가 줄 수 없는 쾌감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독서를 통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더디고 느릴지라도 책을 통해서 얻는 깨달음은 세상이 주는 그 어떤 도파민보다 크다는 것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성경 통독을 할 때 얼마나 힘이 들고 지루합니까? 하지만 그것을 마쳤을 때의 쾌감은 세상이 주는 어떠한 쾌감보다 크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인생의 필독서라고 하는 도스토예프스키의 죄와 벌을 읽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 책이 두꺼운지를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벌써 사분의 일 정도를 읽었습니다. 한 장 한 장 넘기기는 힘들지만 거기서 오는 쾌감이 있다는 것이죠. 자, 이제 구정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 언급했던 이일 독서, 죽을 때까지 유쾌하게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어떠한 종교인가? 자, 이런 종교라는 겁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기독교는 고통의 원인을 이해하기 위해 믿는 종교가 아니라 그 고통을 함께 나눠지고 그 고통을 함께 멈추기 위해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가는 삶의 종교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경과 독서를 통해 이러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는 모든 신앙생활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신앙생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